건축법 도로 지정이 없어서 황당한 사례를 설명드리면서 하나 공인중개사 여러분을 위해서 팁을 드리면, 도시계획시설 예정도로에 붙어있는 토지가 만약에 여러분한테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할 거냐? 도시계획시설로는 어떻게 만들어진다 그랬죠? 국토계획법에 기반시설이 있었고, 이 기반시설이 마흔여섯 가지였습니다. 아, 그 이상인데 기반시설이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이 되면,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이 되면 도시계획시설이 되는 거죠. 이 종류가 도시계획시설이 마흔여섯 가지인데 그 중에 교통 관련된 군에 도로가 있는 겁니다. 도로. 그래서 도로는, 도로는 도시계획시설 도로는 예정도로를 가지고 예정도로로도 건축허가가 가능하다고 그랬었습니다. 건축허가가. 그런데 황당한 사례 중에 첫 번째는 뭐였어요? 삼십 년 지나고 나서 예정도로가 없어져 버렸어요. 두 번째는 뭐였어요? 예정도로로 허가를 받았는데 준공 때는, 준공 때는 현황도로로 준공을 해줬어요. 준공 후에 사용승인을 하는 거잖아요. 사용승인을. 자, 그럼 이런 건축물, 아까 유치원이 사용승인을 현황도로로 받았다 그랬죠? 자, 그럼 이런 토지를 여러분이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일단은 공도 여부를 찾아야 되는데, 공도 여부를 쉽지 않죠. 그냥 예정도로에 접해 있으면 예정도로에다 접했다고 어, 확인 설명서에 써주면 돼요. 이런 황당한 사고가 터진 거에 대해서는 중개사의 책임은 아니죠. 어. 그러나 만약에 여러분이 매수자한테, 매수자한테 건축허가까지 받아줘야 되는 입장, 또는 건축허가가 나고 나서 잔금을 치른다는 상황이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럴 때는 중개수수료 영 점 구 퍼센트 받아갖고는 안 됩니다. 여기선. 컨설팅 수수료 약정을 하고 여러분이 저한테 배운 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있게, 제가 사용승낙 때도 설명을 했었죠. 자신있게 컨설팅을 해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어설프게 갔다가는 아까처럼 어, 황당한 사례가 벌어질 수 있는데, 자, 우리 아까 사례는 학교 시설 사례는 어땠어요? 학교 진입로에 큰 도로로부터 학교까지 팔 미터로 약 백칠십 미터, 팔 미터 도로로 이 차선 포장이고 지하에 하수관로가 묻혀있는 공공하수관로가 묻혀있습니다. 자, 그리고 포장이고 매년 지자체가 포장 유지관리를 하고 있고, 또 여기에도 보면 유치원이 허가가 돼 있는데 유치원 안에는 뭐 서행을 하라느니 뭐 이런 그 페인트로 안내문까지 시가 다 이렇게 해서 수십 년 동안 시가 유지 관리한 땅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건축허가를 넣으려고 하니까 문제가 지금 발생한 거잖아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런 땅을 여러분이 의뢰를 받았다. 지금은 허가가, 다가구주택 허가가 있는 땅이니까 만약에 허가가 없었다면, 허가가 없이 이 땅을 매도를 하라고 했을 땐 여러분 어떻게 확인 설명해야 되죠? 문제 없습니다. 단순 중개로. 그냥 팔 미터 현황도로에 붙어 있다. 건축법 지정도로인지 아닌지는 확인하기도 복잡하니까 여러분이 확인할 필요도 없고 그냥 중개하면 끝인데, 만약에 매수자가 여기다 다가구 주택을 짓겠다고 목적을 여러분한테 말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현황도로인지 지정도로인지 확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 확인을 못한 것에 대한 중개사의 책임은 없다고 봅니다. 그러나 책임 여부를 넘어서서 이게 목적 사업을 달성을 해야 된다면 여러분은 이제 컨설팅으로 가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때 여러분이 이제 정확하게 알아야 할 것이 뭐냐. 지금 여기는 학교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지어졌고 유치원이 천구백구십 년도 말에 지어지고, 어, 그리고 이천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육 미터 이상의 도로에 사 미터 이상이 접해야 되는 접도 의무가 있어요. 근데 이 유치원은 이천 제곱미터를 초과했어요, 지금. 그러니까 반드시 여기는 건축법 도로가 육 미터 이상의 건축법 도로가 있어야 되거든요. 없으면 이 유치원은 불법입니다. 현행법대로 하면. 자, 그런데 학교를 만들 때 만들어진 도로가, 임시도로가 그 후에 유치원 때 완성이 돼가지고, 아, 학교 때 완성이 된 것이 유치원 때 진입로로 해서 사용 승인이 된 거라는 거죠. 유치원 사용 승인이. 근데 이게 중, 이천 제곱미터를 초과했기 때문에 건축법 도로로 반드시 지정이 됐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지정이 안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죠? 세 번째 우리가 했던 것이 창고허가를 넣었던 거예요. 그 밑에 땅에다가 이 팔 미터 도로를 통해 창고허가를 넣었던 거예요. 그 네 번째는 다가구 주택 허가를 넣었던 거죠. 원룸 허가를.
자, 그래가지고 지금 문제가 발생한 거라 이겁니다. 그러면 창고 허가를 전 사람이 이천십사 년에 창고 허가를 받은 거예요. 이천십사 년에. 그러니까 쭉 거슬러 온 거 보면 천구백구십 년도에 학교가 생기고 유치원이 구십구 년에 생기고 사용승인이 뭐 증축이 이천이 년도에 되고 창고허가는 이천십사 년에 되고 다가구 주택은 이천십사 년에 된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게 이제 불허가 되니까 소송이 시작된 것이라는 거죠. 자, 만약에 여러분이 공인중개사로서 이런 땅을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맡았다면 문제가 없지만, 이렇게 창고 허가가 나 있는 땅을 만약에 중개를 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변경 허가를 해야 되는 것이죠. 절대로 취하면 안 되는 거죠. 진입로에 대해서 전 허가 담당자와 지금 현황, 어, 신청 당시에 담당자 의견이 달라가지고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땅, 허가가 난 땅을 만약에 했다면 변경 허가로 가야 된다는 것이 첫 번째이고, 만약에 취하를 하고 신규로 넣는다라고 하면 이 도로 공도 여부를 지금 허가 신청할 때 허가 신청자한테 묻고 했어야 된다는 거죠. 아마 제가 정확히 확인을 안 해봤습니다만 취하를 할 때 취하를 해도 이 진입로가 문제가 있는지에 대해서 건축사가 확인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새로 맡은 담당자가 취하를 하고 변경은, 그러니까 취하를 하고 신규로 넣는 것은, 신규로 넣는 건 동시잖아요. 그런데 이때 진입로 부분을 반드시 확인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정리하면 이렇게 복잡하게 건축법이 진화되어 오는 과정에서 미비된 또 맹점들이 드러나는 상황이니까 공인중개사는 이런 토지를 중개하면서 어, 허가와 관련되지 않으면 그냥 접도했다 아니다 뭐 이런 정도만 가볍게 해도 되지만, 허가가 난 것을 이렇게 할 때는 진입로 부분을 반드시 짚어야 하고, 그리고 만약에 사고가 터졌다, 지금 와서 준공 때 터졌다 그러면 이 근처에 이미 허가 나서 준공된 건축물을 보면서 이, 이 도로가, 이 진입로가 지정된 도로로 추정될 수 있는, 또 조례도로로 지정할 수 있는 그런 근거들을 여러분이 찾아서 어, 진행을 하게 되면 멋진 컨설팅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주차장법에 의한 허가 기준 확인하기. 주차장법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건축법에서 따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에, 주, 어, 지금 건축법에 보면 사 미터 이상의 도로에 이 미터 이상이 접해야 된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대지는 이 미터만 접한 것처럼 보이지만, 접해야 되지만, 만약에 에, 부설주차장, 건축법, 그러니까 주차장법에는 건축물에 대한 부설주차장 규정이 있고요. 그리고 노외주차장, 노상주차장 이런 것들이 있죠. 부설주차장인 경우에는 또 주차장법의 규정이 조금 강화된 규정이 있어요. 차로 너비는 이 점 오 미터 이상을 하고 또 출입구 너비는 삼 미터로 해라. 주차장법 시행규칙 십일 조에 가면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어, 주차 형식에 대해서 평행주차, 직각주차, 사십, 육십 도 대향주차, 사십오 도 대향주차, 교차주차 이런 것들은 그 표에 보시면 여러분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주차하는 차들이 나갈 수 있는 차로 너비는 이 점 오 미터 이상이니까 가능하다면 골목이나 이렇게 복잡한 이미 그 주거 밀집 지역이 아니고 외곽에 있으면 좀 여유가 있다 그러면 적어도 이 점 오 미터 또는 삼 미터 이상의 도로를 확보해야만이 건축허가가 쉽다. 왜? 건축법과 주차장법이 동시에 하다 보면, 적용이 되다 보면, 어, 주차장법에 의해서 이 미터 이상의 통로가 필요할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주차장법이 적용되는 건축물은 주택은 오십 제곱미터, 열다섯 평이 초과되면 주차장법 적용돼야 돼요. 그러니까 옛날 건물, 골목길에 있는 옛날 건물이, 에, 주택이 열다섯 평이 오십 제곱미터가 안 되더라 그러면 주차장법이 적용이 안 되겠으나 건축물이 오십 제곱미터를 초과하게 되면 주차장법이 반드시 적용이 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차장법에 대해서 여러분 또 공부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근린생활은 이백 제곱미터, 창고는 사백 제곱미터. 그러니까 그 미만인 경우에는 주차장법이 적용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지자체 조례로 강화나 완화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주차장법과 주차장법 시행규칙에 대해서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건물을 짓다 보면, 어, 주거와 달리 예, 근생시설 같은 경우에는, 어, 주차장법이 굉장히 사실은 중요해요. 왜냐하면 위락시설은 시설 면적이 백 제곱미터당 주차장이 한 대 해야 되고, 문화집회시설 중에 판매시설이나 운동시설은 백오십 제곱미터당 한 대, 시설 기준, 시설 면적. 그 다음에 일종 근생이나 이종 근생 숙박은 이백 제곱미터당 한 대. 그러니까 이런 그 공간들이 확보되지 않으면 건축물이 건폐율이나 용적률이 남아도 주차 공간이 확보되지 않으면 가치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주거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격거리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기본적으로 이웃 경계와 오십 미터, 아, 오십 센티미터, 그리고 일조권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주차장법을 백 퍼센트 어, 적용하다 보면 건폐율 용적률이 남아도 쓰지 못하는 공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건축사하고 항상 상의를 해야 되니까 조금이라도 여러분이 중개하는데 문제가 있을 것 같다, 또는 매입해서 개발하는데 문제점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 곧바로 건축사하고 협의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기 곤란하면 계약서에다 그런 조건도 넣어야 하고요. 아니면 이제 점점점 우리 중개사의 과실이, 중개사의 책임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차장법에 의해서 시설 면적에 적용되지 않아가지고 주차 공간이 없어서 부설 건축물이든 뭐 노예 주차장이든 어 주차장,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지 못해서 중개사고가 생기거나 아니면 땅의 가치가 많이 줄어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참고로 부설 주차장은 면제받을 수 있죠. 돈을 내면 동네 공동 그 주차장에다가를 부설 주차장으로 쓸 수 있다라는 규정도 있고요. 또 그 대지에 사용하지 않고 옆에나 조금 떨어진 곳에 부설 주차장을 설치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지자체 조례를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근데 그 부설 주차장의 새로운 부지에 대한 소유권을 확보해야 됩니다. 적당히 임, 임대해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제 다음 페이지 정리를 하면 지금까지 국토계획법에서는 그럼 어떻게 하고 있느냐? 건축법 지정도로, 건축법 도로에 대해서 어떻게 정리하고 있느냐를 국토계획법 해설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국토계획법 해설집이 이천십사 년도에 나온 것에 보면 이백육십육 페이지와 이백육십팔 페이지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건축법상의 도로란 법정 도로가 아닌 예정 도로에도 가능하고 그러나 예정도로는 사용 승인 시점에 건축물 이용에 지장이 없어야 한다. 그러나 현황도로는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법정도로를 반드시 개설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도시계획시설 예정도로, 뭐 도로법에 의한 도로든 다른 법률에 의한 예정도로는 반드시 건축물 사용 승인 때 에, 준공이 돼서 문제가 어, 신설 변경 고시가 돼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현황도로는 있어야 한다. 자동차 출입에 지장이 없는 그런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대지와 도로 관계는 비도시 면지역은 사십사 조에부터 사십칠 조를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국토계획법 해설집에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십사 조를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해당 건축물 출입에 지장이 없다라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접도 의무가 없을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사찰이나 이런 특별한 건축물만 해당이 되는 것이지 실제로 주택이나 일반 근생 건축물을 할 때는 단서인 해당 건축물 출입에 지장이 없다라고 인정되는 경우는 거의 사용할 수 없다라고 하는 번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아, 그리고 이천 제곱미터 이상의 건축물에 대해서는 그 표 밑에 있죠. 어, 육 미터 이상의 도로에 사 미터 이상이 접해야 한다. 지금까지 우리는 건축법 어떻게 배웠어요? 사 미터 이상의 도로에 이 미터 이상이 접하면 건축가 된다 그랬죠. 근데 거기에서 완화, 예외가 뭐였어요? 건축물의 출입에 지장이 없거나 막다른 도로는 이 미터, 삼 미터 가지고 된다라고 하는 예외도 있었지만 강화된 것도 있어요. 건축법 시행령 이십팔 조에 가보면 이렇게 돼 있죠. 연면적이, 건축물 연면적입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다 합해서 연면적이 이천 제곱미터, 즉 육백 평 이상일 때는 육 미터 이상의 도로가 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만약에 기존에 이천 제곱미터 이상의 건축물이 있었는데 그것이 용도 변경을 하거나 뭐 증축을 하거나 건폐 용적률이 남아서 증축을 할 때는 육 미터 도로 이상이 확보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원칙이고, 이럴 때도 건축 후퇴선 내 앞에 땅, 내 앞에 도로만 육 미터 이상으로 도로로 확보하는, 확보해야 되는 이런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대지 면적이 줄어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중개가, 중개 사고까지는 아니겠습니다만 중개가 완성되지 못하고 해약되는 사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 보면 건축법 도로 종류별 너비 표로 제가 정리해 놓았습니다. 이 표를 한번 간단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건축허가 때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도로는, 법정 도로는 지금 완성이 됐던 아니면 예정도로든 사 미터 이상이 원칙이고, 그 다음에 지정도로는 어, 이 미터에서 사 미터의 그 지정도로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지형적으로 곤란한 지정도로는 삼 미터 또는 막다른 골목에 있는 지형적으로 곤란한 건 이 미터죠. 그것은 어, 삼 미터 이상. 그리고 막다른 도로가 십 미터 미만 이 미터, 삼십오 미터 미만 삼 미터, 삼십오 미터 초 이상 육 미터. 이런 것이 기본이고요. 도로 너비는. 그 다음에 이천 제곱미터 이상일 때는 어, 공장은 삼천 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농업용 제도도 예외가 있습니다. 그런데 육 미터 이상이 사 미터에 접해야 되는데, 자, 법정도로에서는 제일 유의해야 될 게 도로 점용과 도로 연결허가. 이것은 다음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해관계인의 동의. 그리고 통과도로냐 막다른 도로냐. 이것도 현황도로 때 설명합니다. 그래서 막다른 도로 그림은 거기 있죠. 그리고 비도시 지역은, 면지역은 사십사 조에 사십칠 조 적용하지 않, 않지만 이 미터 이상의 차량 준출입이 필요하다. 그리고 농어촌도로 정비법에 의한 면도, 리도, 농도가 있는데, 면도는 육 미터 이상, 리도는 오 미터, 사 미터, 농도는 삼 미터인데 도로법 준용도로인 경우에는 도로대장이 있고, 농어촌 도로도 도로대장이 있고 점용허가를 도로법 수준으로 받아야 됩니다. 이제 그런 정도. 뒤에 또 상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근데 농도는, 여기서 농어촌 도로법의 농도는 주로 경지정리된 곳, 포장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주택법에 의한 공동주택을, 아파트를 지을 때는 삼백 세대 미만은 육 미터 이상의 도로를 확보하고, 오백 세대 미만은 팔 미터 이상의 도로를, 천 세대 미만은 십이 미터 이상의 도로를, 이천 세대 미만은 십오 미터 이상의 도로를 만들어라 라고 주택법에 그렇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주택 아파트 사업 부지로 만약 여러분한테 땅을 사러 오거나 사, 여러분이 아파트 사업 시행자한테 땅을 사러 가야 된다면 세대수에 따라서 진입로를 이런 기준의 너비를 확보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는 어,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하게 되는데, 만 제곱미터 이상 수립하게 되는데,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을 하게 되면 약 팔에서 십이 미터 정도의 너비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국토계획법에 의한 개발행위 허가를 받을 때는 오천 제곱미터 미만일 경우에는 사 미터 이상, 삼만 제곱미터 미만일 때는 육 미터 이상, 삼만 제곱미터를 초과할 이상일 때는 팔 미터 이상과 교통량을 에 따라 개발행위 허가의 진입로 확보 기준이 달라지는 거죠.
개발행위허가의 진입로는 접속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농어촌 도로에다가 연결하는 이게 원칙입니다. 근데 예외는 뭐죠? 어, 농업, 농업어업 임업용 시설이거나 천제곱미터 미만의 일종 근생이나 단독주택은 마을 안길이나 농로에도 연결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미 공도가 된 것이면 연결이 되는 거고, 공도가 아니라면 또 그거에 사용승낙도 받아야 되지만, 대부분의 마을과 마을 연결되는 도로라든지 마을 안길 이런 것들은 다 공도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건축법 도로 종류별 너비에 관한 여러 가지 사례들을 표로 한번 정리했고 그것에 대한 해석을 했습니다.